안녕하세요. 울릉도에 온 수연입니다. 저의 마지막 울릉도 영상 준비해왔는데요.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Go go!
셋째 날 아침입니다. 아, 춥다. 오늘 수심 트레이닝을 하기로 해서 슈트를 센터 거 빌려서 입을 겁니다. 그래서 수영복을 입고 나왔고 추워서 빨리 슈트를 입고 싶은데 오픈셀 슈트는 처음 입어봐가지고 물을 넣으면서 무조건 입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슈트 입다가 진을 다 뺄 예정. 마레스 슈트. 사이즈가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자, 보세요. 상의, 하의 다 마찬가지고 우리 이렇게 하고 있으면 제가 여기에 슈트 젤을 넣어드릴 거예요. 그럼 이렇게 막 비벼, 막 존나 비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젤이 빠져나가면 몸에 잘 안 들어가니까 조심.
저도요.
자, 그렇게 하고 기다리시면 제가 넣어드릴게요.
뚜껑이 안 열렸는데요? 아, 그렇구나.
물인 줄 알고 먹으면 어떡해? 좋다. 아무도 그런 선택하지 않았어요, 여태까지는.
저는 5mm 슈트를 처음 입어보는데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아직까지는 즐거웠습니다.
어떡해. 잠깐만, 안 나와.
Can you help me?
잘못했어, 안 했어?
얘가 덜 들어갔어.
아, 잠깐만, 이렇게.
쌤, 저 팔 부러져요. 괜찮다고요? 아, <laughs> 너무 겨드랑이가 따뜻해.
쌤들 덕분에 잘 입고 천부 앞바다에 수심 트레이닝을 하러 왔습니다.
살 꼬집어.
논란에 휩싸였던 쪼리에 삭스까지 신었으니까 이제 수심 트레이닝 하러 바다로 뛰어들어 볼까요? Go go! 망망대해에서 줄 하나 내려놓고 트레이닝을 시작합니다. 제가 풀장에서만 하다가 너울이 있는 바다를 왔더니 정말 달랐습니다.
편안하면 좀 있다가 올라오면 되고, 불편하면 일단 바로 타. 뭐뭐 한 두세 번 하면 되니까. 오케이? 일단 바다 적응, 이퀄도 체크하고.
저의 첫 바다에서의 트레이닝인데요. 조류도 강하고 수트 때문에 전혀 릴렉스는 안 됐지만 좋은 경험이라 생각하고 되는 곳까지 쭉쭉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첫 바다에서 트레이닝이라는 것에 의미를 두고 equalizing 체크를 하면서 천천히 내려갔습니다. 이제 lanyard 착용하고 제대로 내려가 볼게요. 풀장에서도 pre-immersion을 할 때 자꾸 finning을 차는 습관이 있었는데 빨리 올라가고 내려가고 싶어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자꾸 finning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Freediving 성장 기록과 추억 남기기용으로 브이로그를 시작했는데요. 스스로 자세도 체크하고 예전 영상을 다시 돌려보면서 공부하는 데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여러분도 영상을 찍어서 자세 교정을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바다 처음 나왔는데 어떠세요?
긴장돼요.
진짜요?
네.
긴장됨을 표현해보세요, 얼굴로.
제가 버딘데 믿으시겠어요?
아, 버디는 믿어야지.
<laughs> 가능한 수심까지 무리하지 말고 갔다 오세요.
네, 저기 view 봐봐요, view.
저기 코끼리 바위네.
아니, 저건 코끼리고 저거 송곳봉.
저거? 이거 코끼리.
I'm okay까지.
I'm okay.
축하합니다.
나 우리 좀 나와, 나와, 나와.
쌤 스노클 우리가 구했어.
배 조금만 멀리 당겨줘.
올라가세요, 먼저 올라가세요. 자, 이제 상의를 올려요, 배까지. 그 다음에 여기 팔꿈치를 껴요. 여기다 껴, 여기. 하나 더. 그 다음에 숙여야 돼요. 하나, 둘, 셋. 숙여, 숙여, 숙여. 얼굴, 얼굴. 숙여. 숙여, 숙여, 숙여. 하나, 둘, 셋, 숙여. 마지막 힘을 줘야지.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 머리. 머리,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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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턱, 빼. 자, 이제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아니, 어디가? 아니, 머리가 똥머리가 걸려요. 걸려요? 턱을 빼야 돼. 아, 턱을 뺐어, 이미. 아, 그걸 턱 빼. 아! 앞에 빼줘야 돼, 앞에. 됐다. 와, 이게 똥머리니까 걸려가지고 여기가 나 머리가 통째로 뿌리째 뽑힐 뻔했어.
와. 와.
아!
괜찮?
여기가 이렇게.
괜찮, 괜찮. 아니, 나 똥 이만한 줄 알았어. 그래서 봤는데 없어.
똥이 생각보다 큰 똥이야.
저희는 정박해 있는 배에서 점프 다이빙으로 들어갈 건데요. 모터가 돌고 있지 않더라도 들어가자마자 바로 finning을 해서 나아가야 제일 안전하다고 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안녕.
사장님 깨끗하게 빨아주세요.
네!
<laughs>
코리아 까비물로 환영해요.
너무 맛있겠다. 저 여자 10명이 먹을 건데 쌤이 30인분어치 떡볶이를 하셨어. 이게 내 손바닥.
깐무랑 고기 받아야 되나?
리프앤리프도.
그리고 수영복.
쌤 안 드세요? 고기 너무.
수영복 다 M 사이즈니까 한 번씩 다 입으시길.
몇 개 와요? 네 개?
디자인별로 하나씩 주셨어요.
오.
혼자 왔어요?
둘이 왔어요.
<laughs> 둘이 왔어요?
셋이 왔어요. <laughs> 너무 웃겨. 어디서 날라왔어.
날라왔어요.
넷이 왔어요.
이거 버릴 때 없나?
넷이 왔어요. <laughs> 딱 이제 혜지 언니 입수하는 거 찍고 있었는데 정은이가 갑자기 뛰는 거야. 그래서 오 이거 찍어야지 이러고 정은이한테 바로 앵글 돌아갔어.
아, 좋다. 다 그늘이라.
응.
우와, 여기 봐봐.
시원해. 와, 근데 진짜 예쁘긴 하다.
미쳤지, view가.
응. 예쁜 건 인정이야. 그치만 너무 힘들어. 이 트레킹은 나의 영역이 아닌가 봐요, 언니. 와! 뭐야? 야, 여기 미쳤다.
이거 진짜 딱 우리가 아는 애벌레다.
미안해, 다리를 떼, 얘.
이거 뭐지? 이름이 뭐라 하지?
배추 애벌레?
아니.
나는 뛰어가는 거야.
오호호, 생각보다. 아, 잠깐만. <laughs> 와! 아! 아! <laughs> 나야, 나 커피, 커피, 커피. 나 커피, 커피. 나 커피, 커피, 커피. 아, 진짜.
아, 네네.
내 인생에 트레킹은 없는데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이지? 집에 가거나 골로 가거나. <laughs>
봤던 내 세상에.
어. 교회 목사님들이 다 제 구독자셔가지고 매주 잘 봤다고 유튜브 너무 잘 돼서 축하한다고 하시는데 욕하면 안 되겠지?
지금 절반 올라왔어.
절반밖에 안 올라왔다고요? 킹 받네. 땀이 쫄쫄 흐르는데 이게. 아, 아.
응.
수연 잠깐만.
와, 조비다, 와, 조비. 아니, 조비.
정현 언니 잠시만요. 왼쪽으로 한 번만.
죽겠어요. 물 주세요, 물.
깃대봉이에요.
See you.
금리다, 금리.
물, 물.
밥 먹음. 뒤에 쌤이 나와. 쌤 안녕.
귀여워.
뒤쪽에 아까 다이빙을 했던 송곳바위랑 코끼리바위도 보이네요. 울릉도에서 값진 추억을 하나 더 쌓아갑니다.
냉면 한 사발 먹고 싶다.
씻는 데가 안 나와.
와, 시원한 물냉면 먹고 싶다, 그죠?
저 이렇게 찍어주세요. 뒤에
와! 그렇게요.
그렇게요.
<laughs> 그렇게요. 찍을게요, 그렇게.
어머.
세상에.
겁나 티나지?
눈 생겼어. 이거 찍으면 안 돼요?
반대로.
잠깐만, 수연아.
좋아.
어떡해.
아니.
I'm okay. 괜찮아. 나 괜찮아. 딩딩딩딩딩. 피어난 내 클로바 랄랄라 한입 랄랄라 두입 랄랄라 세 랄랄라 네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수줍은 얼굴의 미소. 커밍 그린이야. 그거야, 그거. 다람쥐들이야, 다람쥐들. 다람쥐들이네.
시원해요. 슝글방글 핑차요.
울릉캠프 7기끼리 릴스도 찍었는데요. 결과물은 슌글방글 인스타그램과 쇼츠에서 봐주세요.
잘했다.
한 판에 15만 원이요?
어.
독도새우 겁나 비싸.
서울에서 마리당 10,000원이야 독도새우.
선생님 진짜 죄송한데.
응, 이거 빨리 먹으면 안 돼.
진짜 빨리 먹고 싶긴 하다.
술이나 마시자.
이거 소리가 안 나. 배고파 죽겠다.
은미.
유미.
선생님 수준 나와요? 진짜 성우쌤. 웬일이야?
내일 저희 일단 안 갈 거니까 편하게 마음껏 드세요.
마지막 날 아침입니다. 다 일어나서 대청소를 하고 있고 저희는 1시 배를 타고 강릉으로 갑니다.
울릉도가 10월까지 시즌이기 때문에 카민블루 숙소도 10월까지만 운영한다고 해요. 울릉도 갈까 말까 고민 중이시라면 바로 고!
카민블루 7기 울릉도 캠프 8월 야!
10초예요. 10, 9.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또 올 거야.
쌤짐. 그건 모르고 저기. 인사해 빨리. 바이.
카민블루로 오세요.
좋아요.
잘 가요. 바이바이.
물빠짠 왁비지걸.
왁비지걸.
카민블루로 오세요.
많이 많이 오세요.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빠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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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야지. 빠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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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룸.
바이름. 짱구 안녕. 시스타 호. 안녕.
지금까지 저의 울릉도 프리다이빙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